제네시스 X 그랜 쿠프는 전면과 후면 디자인에서 미래적인 감성과 고급 쿠페의 우아함을 동시에 보여주는 콘셉트 모델입니다. 전면부에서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며, 이 라인은 차체 측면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져 강한 시각적 아이덴티티를 형성합니다. 대형 crest 그릴은 기존 제네시스 패밀리룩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낮고 넓게 설계되어 스포츠 쿠페다운 공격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보닛은 길고 낮게 뻗어 있으며 중앙의 미묘한 캐릭터 라인은 공기 흐름을 고려한 듯한 조형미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전면 디자인은 전기차 시대에 맞는 간결함과 럭셔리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매우 인상적입니다. 슬림한 두 줄 테일램프는 전면부와 완벽한 디자인 통일성을 이루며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줍니다. 리어 범퍼는 과도한 장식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었고, 디퓨저 형태의 하단 디자인은 고성능 쿠페의 이미지를 은근하게 드러냅니다. 트렁크 라인은 부드럽게 떨어지며 패스트백 스타일을 연상시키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한 미래지향적 형태를 보여줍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에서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닌 실제 양산 가능성을 염두에 둔 정교한 디자인 완성도입니다. 제네시스 X 그랜 쿠프의 실내는 미래의 럭셔리라는 개념을 매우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유기적인 화면으로 통합해 정보 전달은 물론 시각적인 몰입감까지 극대화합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한 미니멀한 구성은 전기차와 차세대 모빌리티의 흐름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제작되었으며 쿠페임에도 불구하고 착좌감과 지지력이 매우 뛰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도어 그란 쿠페 구조임에도 실내 공간은 답답함이 없도록 설계되었고, 실내 컬러와 조명은 탑승자의 감정 상태에 따라 변화하는 ambient light 콘셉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하나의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경험을 제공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센터 콘솔과 도어 트림에는 메탈과 우드, 그리고 패브릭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배가시킵니다. 음성 인식 기반의 인공지능 시스템과 제스처 컨트롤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도 높아 운전자는 최소한의 조작만으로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는 전통적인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공간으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X Gran Coupe는 콘셉트 모델인 만큼 구체적인 엔진 사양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브랜드의 방향성을 고려하면 고성능 전동화 파워트레인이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전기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출력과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정숙하면서도 스포츠카에 가까운 가속 성능을 구현하는 것이 목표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파워트레인은 고급 쿠페에 어울리는 부드러운 주행감과 동시에 다이내믹한 드라이빙 재미를 모두 만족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고급스러움과 스포츠성을 동시에 고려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도심 주행에서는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어댑티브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란 쿠페라는 성격에 매우 잘 어울리는 설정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 줄 것입니다. 타이어와 휠 디자인 또한 차량의 인상을 크게 좌우합니다. 대구경 알로이 휠과 저편평 고성능 타이어가 조합되어 외관에서는 강력한 존재감을, 주행 성능 면에서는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기차 특유의 높은 토크를 안정적으로 노면에 전달하기 위해 타이어는 정숙성과 그립력을 모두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사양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적으로 제네시스 X Gran Coupe는 엔진, 파워트레인, 과 타이어, 셰시의 조화를 통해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균형 잡힌 형태로 구현한 미래형 쿠페라 할 수 있습니다.